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구 장입니다. 일 절부터 끝절 삼십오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함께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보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내가 이리에서 그런 줄을 알거니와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로우랴.
사람이 하나님께 변론하기를 좋아할지라도 첫마디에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리라.
그는 마음이 지혜로우시고 힘이 강하시니 그를 거슬러 스스로 완악하게 행하고도 형통할 자가 누구이랴.
그가 진노하심으로 산을 무너뜨리시며 옮기실지라도 산이 깨닫지 못하며
그가 땅을 그 자리에 움직이시니 그 기둥들이 흔들리로다.
그가 해를 명령하여 뜨지 못하게 하시며 별들을 가두시도다.
그가 홀로 하늘을 펴시며 바다 물결을 밟으시며
북두성과 삼성과 묘성의, 묘성과 남방의 밀실을 만드셨으며
측량할 수 없는 큰 일, 셀 수 없는 기이한 일을 행하셨느니라.
그가 내 앞으로 지나시나 내가 보지 못하며 그가 내 앞에서 움직이나 내가 깨닫지 못하느니라.
하나님이 폐하시면 누가 막을 수 있으며 무엇을 하리이까 하고 누가 물을 수 있으랴.
하나님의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시나니 라합을 돕는 자들이 그 밑에 굴복했거늘.
하물며 내가 감히 대답하겠으며 그 앞에 무슨 말을 대답하랴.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대답하지 못하겠고 내가 나를 심판하실 그에게 간구할 뿐이며.
가령 내가 그를 부름으로 그가 내게 대답하였을지라도 내 음성을 들으셨다고 내가 믿지 아니하리라.
그가 폭풍으로 나를 치시고 까닭없이 내 상처를 깊게 하시며
나를 숨쉬지 못하게 하시며 괴로움이 내게 치우시는구나.
힘으로 말하면 그는, 그가 강하시고 심판으로 말하면 누가 그를 소환하겠느냐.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내 입이 나를 정죄하리니 가령 내가 온전할지라도 나를 정죄하리라.
나는 온전하다마는 내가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고 내 생명을 천히 여기는구나.
일이 다 같을 것이라. 그러므로 나는 말하기를 하나님이 온전한 자나 악한 자나 멸망시키신다 하더라.
갑자기 재난이 닥쳐 죽을지라도 무지한 자의 절망도 그가 비웃으시리라.
세상이 악인의 손에 넘어갔고 재판관의 얼굴도 가려졌나니 그렇게 되면 이야기가 그가 하시면 누구랴.
나의 날이 경주자보다 빨리 사라지나니 복을 볼 수 없구나.
그 지나가는 것이 빠른 배 같고 먹이는 날아대는 독수리와도 같구나.
가령 내가 말하기를 내 불평을 읽고 얼굴빛을 고쳐 즐거운 모양을 하다 하자 할지라도
내 모두의 고통을 두려워하리요 주께서 나를 죄없다고 여기지 않으실 줄을 알리라.
내가 정죄함을 당할진대 어찌 헛되이 수고하리이까.
내가 눈 녹은 물로 몸을 씻고 제물로 손을 깨끗하게 할지라도
주께서 나를 개천에 빠지게 하시리니 내 옷이라도 내, 나를 싫어하리이다.
하나님은 나처럼 사람이 아니신즉 내가 그에게 대답할 수 없으며 함께 들어가 재판할 수 없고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도 없구나.
주께서 그의 막대기로 내게 떠나게 하시고 그의 이름이 나를 회피하지 아니하시기를 원하노라.
같이 봅니다. 그리하시면 내가 두려움 없이 말하리라. 내가 본래 그렇게 할 수 있는 자가 아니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오늘도 우리가 읽고 묵상하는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시간이 되도록 저희들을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 욥기 구 장의 말씀은 욥이 엘리바스와 빌닷의 그 정죄함과 그 강력한 소리에 대하여 이제 변명이라고 말할까요? 또는 변호라고 말할 수 있는 내용의 일부분입니다. 오늘 욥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 이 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내가 이 일에 그런 줄 알거니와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로우랴. 그가 하나님 앞에 의롭지 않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오늘 성경은 그렇게만 여기지 않고 그렇게만 이어, 이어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저 밑으로 내려가면 이십 절에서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내 입이 나를 정죄하리니 가령 내가 온전할지라도 나를 정죄하시리라. 그러니까 자기가 의로울 수도 있다라고 하는 이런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욥의 입장에서는 내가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런 고난을 당하고 있는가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과정 속에 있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는 이렇게 읽으면서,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우리가 미루어 짐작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 얼마나 아팠을까? 얼마나 괴로웠을까? 욥의 심정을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미 알고 있지만, 욥기를 다 읽었으니 이미 알고 있지만, 욥은 후에 이 모든 것들을 돌이켜서 그가 깨닫고 난 후에, 완전히 알고 난 후에는 갑절의 복을 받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때까지 기다려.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할지 모릅니다. 중요한 것은 갑절의 복이 아니라 이 놀라운 사실들을 욥이 깨닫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알고 있다고 하는 것. 누가 하나님 앞에 과연 의로울 자가 있겠는가? 그리고 하나님이 내 앞으로 지나가시면 누가 그 하나님 앞에서 감히 난 괜찮아요 라고 말할 사람이 누가 있겠는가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힘으로 말하면 그는 강하시고 심판으로 말하면 누가 그를 소환하겠는가 라고 말합니다.
이게 이 구절에서 우리는 특별히 딱 와닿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이 강하시다. 하나님이 약하시다. 아니, 하나님, 하나님도 벌 받으셔야죠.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게 이게 너무나 웃기는 이야기잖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미 출애굽기에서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을 소개하실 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라고 말씀하셨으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께 하나님을 심판한다? 이건 무슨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그러니까 자기 기준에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아하, 욥의 마음속에 은근슬쩍 들어가 있는 마음이 이런 마음이 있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는 하나님은 의로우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 되십니다. 하나님은 전부이십니다. 라고 고백했을지라도 그것은 그가 자기의 안에 있는 자기의 의로움을 숨겨두고 하나님께 이야기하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내가 하나님만 바라본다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진실함으로 신앙하는 것, 믿음으로써 온전히 살아가는 것이 어떤 것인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일 절에 나는 온전하다마는 내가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고 내 생명을 천히 여기는구나. 누가 자기를 온전하다고 말합니까? 그리고 이십삼 절에 보면 갑자기 재난이 닥쳐 죽을지라도 무죄한 자의 절망도 그가 비웃으시리라. 하나님의 절대 전지 전능하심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나는 불편하다는 것입니다. 아니, 그 하나님 마음대로 하세요. 하나님이 지으셨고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님 마음대로 하셔도 제가 뭐라고 그러겠어요? 뭐 어떻게 제가 대답을 하겠습니까? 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게 터무니없는 이야기입니다. 무엇 때문에? 우리는 죄가 있어서 죄인이 되는 것이 아니고 원래 죄인이기 때문에 죄인으로 사는 것입니다. 죄가 있어서 죄를 지어서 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이걸 욥이 아직까지 모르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바로 그와 같은 것이죠. 그래서 본인은 자기 자신이 무죄하다, 나는 온전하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누가 하나님을 강하신 분인데, 하나님이 심판의 주인이신데 그 하나님을 소환해서 하나님을 심판하겠다고 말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하는 것이 너무나 웃기는 이야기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십팔 절에 가보니까 내가 내 모든 고통을 두려워하오니 주께서 나를 죄 없다고 여기지 아니하실 줄을 아나이다. 하나님이 이미 그렇게 정하셨다는 것입니다. 지금 나에게 있는 심판들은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 나는 잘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나를 죄인으로 여기셨다라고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삼십이 절에서 보면 하나님은 나처럼 사람이 아니신즉 내가 그에게 대답할 수 없으며 함께 들어가 재판을 할 수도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제 우리는 욥의 마음이 어떤지를 살짝 들어가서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욥은 얼마든지 자신도 하나님같이 될 수 있다라고 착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욥에게 하나님께서 설명을 해주십니다. 사람인 욥이 어떤 존재인지. 그리고 마지막 삼십오 절에 보면 그리하시면 내가 두려움 없이 말하리라. 나는 본래 그렇게 할 수 있는 자가 아니니라 라고 말합니다. 내가 두려움 없이 말할 것이다 라고 말해놓고는 나는 본래 그렇게 할 수 있는 자가 아니다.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인정해 드리지만 나는 불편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온전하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이런 뜻인 거죠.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이 구장을 통해서 욥의 마음을 이제 슬쩍 들어가 보니, 아하, 욥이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욥은 자신은 심판받아야 될 그와 같은 이유가 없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고 그러면 내가 무슨 말 하겠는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때때로 우리가 당하는 고난과 역경과 문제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왜 나를, 하나님 왜 내게 이런 고통을, 하나님 왜 이렇게 우리는 말할지 모르지만 그것은 이미 본래 정해져 있는 나에게 부어지게 되는 하나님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이걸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끝까지 저항하고 마음대로 하세요. 그러면 아이고 뭐 죽이시려면 죽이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살리시는 분도 하나님이신데 욥의 말 중에 있죠. 그죠? 하나님이 마음대로 하세요. 그러면 아이고 뭐 어쩌겠어요. 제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는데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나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죄인임과 그리고 나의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대한 것들은 나의 삶의 열매이고 결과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깨닫게 됩니다. 그 핵심, 그 가장 중심에 뭐가 있냐면 나의 욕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여 사망을 낳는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여정 중에 수없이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놓고 우리는 고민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근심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의 걱정, 근심, 염려 모든 것들을 다 처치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주님께 내 생애를 맡기면 하나님께서 마음대로 하세요 이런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온전하고 완전한 주인이십니다라고 고백하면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서 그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는 죄인들입니다. 우리의 죄와 연약함과 무지함과 어리석음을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가 믿음으로 일어서면 세상에 두려울 것이 없게 됩니다. 그 어떤 것도 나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믿음은 하나님과 나와의 사랑을 끊을 수가 없도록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끝절에서 이 사도 바울이 말했던 이야기죠. 누가 하나님과 우리와의 사랑을 끊으리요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그 사랑의 끈을 놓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것은 욥이 나중에 갑절의 복을 받았다, 이런 것들로 우리는 그것을 치부할 수 있겠지만 그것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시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종이 되는 삶을 살아갈 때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받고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게 신앙함입니다.
우리가 이 신앙 속에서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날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 하루도 우리가 살아가는 날 동안에 욥이 무슨 생각을 했는지 우리가 살며시 들여다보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욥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것이지만 내가 죄가 있고 없고가 무슨 상관이 있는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실 건데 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는 죄인이옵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가 나의 죄를 주님께 고백하고 회개할 때 놀라운 역사가 우리 안에서 시작되고 일어나는 것을 알게 해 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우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거룩하시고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는 아니 왜 하나님 그렇게 하십니까? 하나님 그렇게 하는 것이 맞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정죄하고 하나님을 심판하는 어리석은 자들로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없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서 살아가도록 우리의 삶을 주님께 내어드리는 믿음의 역사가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님, 우리가 무지하고 어리석어서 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움직여 주시고 내가 원하는 바대로 하나님께서 일하시기를 우리는 그렇게 소원하고 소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일들을 행하실 때 우리가 죄인인 것을 너무나 잘 아시고 우리의 죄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십자가에서 죽게 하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 사랑으로 오늘도 우리를 그 사랑으로 덮으시고 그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며 그 사랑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 가운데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 주님의 사랑 안에 머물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소망하고 갈망합니다. 주의 성령이여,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말씀과 은혜와 능력으로 채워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아갈 때 주의 성령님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우리의 삶의 열매들이 날마다 거쳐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 안에 살아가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거두는 축복의 주인공들로 우리 인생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만 의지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새벽에도 주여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면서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여!